다이어트 전날입니다. 내일부터 진짜 다이어트를 할 거기 때문에 오늘은 속세 음식을 꼭 먹어야 돼요. 순두부 열라면 끓일 거고요. 재료는 열라면, 계란, 순두부, 팽이버섯입니다. 냄비 왜 이렇게 더러워 보이지? 더러운 거 아니고 까진, 까진 겁니다. 까진 거예요. 물이 좀 적어 보일 수 있는데 이것 저것 요것들을 넣으면 양이 많아져서 반 봉지만 끓일 겁니다.
홀리 쉣! 완전, 완전히 배분이 너무 잘못 잘렸잖아.
아, 진짜 반 봉지만 먹으려고 했는데 조금 더 먹게 생겼네. 야채 투하, 스프 투하, 면 투하. 팽이버섯은 냉장고에 시들거리길래 넣었는데 오우, 맛있더라고요. 마라탕 생각나고. 나름 먹방 브이로그니까 두부도 보여드릴...
아! 아!
누가 보여달라 했냐? 혹시 이거 아시는 분 있나요? 파, 송송, 계란? 이거 알면 영화 고인물. 순두부를 넣으니까 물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불닭소스 좀 넣었습니다. 저는 짜고 맵고 고자극적인 삶을 추구하기 때문에 가차없이 넣어줬고요. 고춧가루 마무리하면 완성! 김치도 가져왔습니다. 근데 필요 없는 듯. 저의 최애 짱구컵에 음료를 따르고 저 컵 뒷면에 짱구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다이소에서 샀을 거예요. 아마 천 원인가? 참고로 전 면 끊어먹습니다. 면치기를 잘 못하기도 하고 면을 후루룩 먹는다고 더 맛있진 않더라고요.
지금부터 이백칠 초 안에 찾아내.
음, 음.
편집하면서 알았는데 제가 짱구를 되게 과몰입해서 보더라고요. 보세요.
왜 살 수 없는데? 우주엔 산소가 없어서 숨을 쉴 수 없거든.
아니, 우주에 산소 없는 거 처음 알았냐고. <laughs> 깜짝 퀴즈, 저건 뭘까요? 정답은
계란이랑 버섯.
복수 정답이었습니다. 맞추신 분 있나요?
제가 입이 짧아서 배부르다기보다는 물렸다가 더 맞는 것 같아요. 하지만 내일부터 다이어트니까 후회 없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완 그릇. 다이어트 일 일차가 되었습니다.
제가 지금 쑥 라떼를 해먹으려고 하거든요. 근데 유통기한이 일 년이 지났는데 먹어도 될까요? 얘네가 좀 하나가 되긴 했는데 괜찮겠죠? 안 죽겠죠?
죽지 않을까?
안, 안 죽을 거야.
근데 지금 살아있는 거 보면 괜찮은 듯?
우, 우유는 유통기한 안 지났습니다. 우유는 건강해요.
건강한 거 더하기 안 건강한 거는 중간 건강.
오늘 며칠이지?
어? 그래서 안 아팠나? 우유 데워왔습니다. 김 보이시죠? 우유에 김이 나면 뭐게요? 뜨거운 우유죠. 뭘 생각하신 거죠? 쑥가루 부족해서 파밍 더 해줬습니다. 어? 약간 에이에스엠알? 에이에스엠알. 편집하면서 마셨습니다. 누구세요? 하, 진짜 쑥 라떼만 먹으려고 했거든요? 근데 들어보세요. 팥 친구가 누굽니까? 콩이죠. 콩은 뭡니까? 단백질입니다. 그럼 팥도 단백질 아니에요? 원래 친구는 끼리끼리잖아요. 그냥 먹고 싶었어요. <laughs> 미안해요. 마지막까지 맛있게 먹었고요. 다 먹고 치우는데 아, 얘도 유통기한 지났네. 하, 허린눈 할게요. 제가 아직 밥을 안 먹어서 저녁은 고기를 먹을 겁니다. 된장찌개 끓이기 쉽더라고요. 그냥 물에 멸치, 된장, 두부, 버섯 넣으면 끝. 쉬우니까 여러분도 해보세요. 이제 고기를 구울 건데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 많이 못 먹거든요. 근데 고기를 구우려고 보니까 헉? 고기가 두 덩어리인 거예요. 그래서 미리 사죄의 말씀 올립니다. 저 아마 남길 거예요.
입만 벌리면 거짓말.
사과의 의미로 고기 하트. 다 구웠고요. 고기랑 밑반찬, 어씨, 뚜껑 안 열었다. 엔지, 엔지, 엔지. 다시 갈게요. 하이큐. 탄수화물이랑 단백질 균룩국, 양념된 야채, 싱싱한 야채, 양념된 야채, 단백질. 후, 완벽한 다이어트 식단이다.
黙るんだよ。学校、病院、何度も思い出される。
음.
その度に負の感
그리고 혹시 궁금해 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잠옷을 두 개 입는 이유는 두 개 다 입고 싶은데 전 몸이 하나라서 <laughs> 그냥 겹쳐 입었습니다. 저 밑반찬이 배달시키고 받은 거거든요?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저게 뭘까? 나 너무 궁금해. 저 반찬이 진짜 요물인 게 쌈 싸 먹을 때 재료가 이것저것 들어가잖아요. 모든 재료를 조화롭게 만들어줘요. 정말 너무 맛있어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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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행복한 저 표정을 보세요.
はよんからいちの配球が。
Get ready with 쌈. 단백질 하나, 단백질 둘, 마성의 반찬 넣고, 탄수화물은 에너지니까 넣고, 다이어트 쌈 완성. 자, 드세요. 드십시오. 왜 안 드세요? 공복 다이어트 하신다고요? 아, 어쩔 수 없이 내가 먹어야겠다.
誰かに必要とされて生きてていい。じゃあ払え。呪いを払って払って払いまくれ。
오늘따라 쌈이 너무 맛있길래 한 번에 많이 먹고 싶어서 좀 크게 만들었는데 너무 커서 씹기도 힘든 거예요. 맛도 안 느껴지고 아, 망했다 했는데 그 순간 마성의 반찬이 존재감을 드러내면서 갑자기 너무 맛있고 너, 너 뭐야 너. 너 이름 뭐야? 진지하게 음식점에 전화해서 밑반찬 뭐냐고 물을까 오만 번 고민한 것 같아요.
めっちゃ声枯れてる。
저는 쌈 개수랑 고기 개수랑 비율을 미리 맞추는 편인데 저만 그런가요?
今までのとは気配が。
응.
小学校のデカブツ
어, 근데 이거
そうだ、ゆうくん、怪我、指大丈夫？
할 수 있어.
誰かに石を背負ってる様子はない。
이야, 바로 공양이야. 뭐야. 아주 싹싹 먹었네. 절 들어가도 되겠어. 다이어트 일 일차 식단 대성공.